안녕하십니까. ADI 코리아에서 FAO로 근무하고 있는 강형창 부장입니다. 오는 4월 17일에 진행될 webinar에서는 ADI의 DPD를 내장한 혁신적인 광대역 RF 트랜시버 솔루션을 주제로 small cell과 massive MIMO에 적합한 AD9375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Small cell과 massive MIMO는 4G에서 5G 기술로 가는 과정에서 기지국의 용량과 coverage를 확장시키는 핵심 솔루션입니다. 하지만 RF 디자이너들에게는 radio density의 증대로 인해 크기와 무게, 가격 모두를 줄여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양한 주파수 대역과 출력에 따른 수많은 모델 개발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만 개발 기간 단축의 필요성도 있습니다. 이전에 출시된 AD9371은 300메가에서 6기가까지의 다양한 밴드를 RX 밴드 최대 100메가까지 지원하여 다양한 모델을 하나의 플랫폼으로 개발이 가능하도록 출시되어 RF 설계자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만, AD9375는 PA의 선형성을 개선하는 DPD 기능을 처음으로 탑재하여 small cell이나 massive MIMO 같은 radio density가 매우 높은 시스템에서 추가로 FPGA resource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전력 소모를 현저히 낮추는 최적의 솔루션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번 webinar에서는 세계 최초의 wideband RF transceiver with integrated DPD인 AD9375와 PA를 활용한 DPD 애플리케이션에 대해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webinar를 통해 이해하기 쉽게 소개해 드릴 예정이오니 꼭 참석하시어 ADI의 혁신적인 트랜시버 솔루션을 만나보시고 설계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